와, 진짜 멋있다. 오, 우와. 야, 너 애냐? 뭘 그런 걸 보면서 멋있어 하냐? 아니, 이거 봐봐. 진짜 멋있어. 난 별로 멋있는지 모르겠던데. 야, 근데 진짜 여기 나오는 히어로처럼 되면은 완전 재밌겠다, 그지? 그 영화에 나오는 히어로처럼? 오, 다시 태어나면은 진짜 히어로로 태어나고 싶다. 화이팅! 야, 그게 보기에는 멋있지만 진짜 네가 그렇게 되면은 엄청 힘들걸? 힘들 거라고? 왜? 내가 만약에 아이언맨이면은 손에서 레이저도 빡빡 나가고 눈에서도 레이저가 빙 나가고, 와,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지 않냐? 만약에 네가 아이언맨이면 그 아이언맨 마스크도 쓸 거 아니야. 당연히 써야지. 이게 제일 멋있는 건데. <laughs> 그 마스크 쓰면은 얼굴에 습기도 엄청 차고. 너 만약에 얼굴 가려우면 어떻게 할 건데? 어? 얼굴 위에 쇠가 있어서 이렇게 긁을 수도 없고 손을 넣을 수도 없고 그 안에서 막 간지러워갖고 얼굴 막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될걸? 진짜 그 단단한 마스크 쓰고 얼굴 가려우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아이언맨도 진짜 힘든 거라니까. 야, 그래도 아이언맨인데 그 가려운 거 정도는 뭐 참으면 되지. <laughs> 아, 왜 그래? 아, 간지러워. 이렇게 옆구리 찌르는 것도 못 참으면서. 하긴 요즘 시국에 마스크 따로 안 써도 돼서 뭐 그거는 편하겠네. 아, 그런가? 그러면은 헐크는? 헐크? 힘도 엄청 세고 점프도 막 이렇게 팍 하고, 와, 진짜 멋있을 것 같지 않냐? 헐크도 힘들어. 응? 뭐가? 만약에 네가 헐크면 너 위도 다 벗고 다녀야 돼. 옷을? 헐크는 윗옷 안 입고 다니잖아. 야, 요즘 같은 날씨에 윗옷 안 입고 다닌다고 생각해봐. 너 진짜 얼어 죽을걸? 하긴 요즘에 날씨가 엄청 춥긴 한데. 그리고 헐크 살색이 무슨 색깔이야?
녹색. 동네 꼬마들이 슈렉이래요, 슈렉이래요 이렇게 놀릴 수도 있어. 언뜻 들으면 쓰레기 같기도 하고. 아, 그러고 보니까 뭔가 비슷하긴 한데. 헐크도 그거 다 참고 하는 거야. 진짜 얼마나 힘들겠냐? 하긴 숨바꼭질 할 때 헐크가 풀 같은 데 숨으면은 뭐 찾기 힘들긴 하겠다. 헐크도 많이 힘들겠구나. 그러면은 토르는 어때? 그 번개도 막 마음대로 부르고 망치로 막 그냥 팍팍. 토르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야, 토르도 힘들어. 얼굴 가려워도 이게 막 마음대로 긁을 수도 있고, 그 위에 옷도 다 입고 뭐 이렇게 춥지도 않고 괜찮지 않을까? 너 토르 성이 뭐야? 토르 성? 그런 거는 생각 안 해봤는데. 무슨 생각을 해? 토르니까 당연히 토씨겠지. 토르가 토씨였구나. 그래. 근데 네가 토르를 한다고? 너 애들한테 엄청 놀림당할 것 같은데. 응? 놀림을 왜 당해? 야, 우리나라에 토씨가 있냐? 성이 엄청 특이해서 애들이 엄청 놀릴걸? 야, 토마토야. 야, 토끼야. 야, 토마스 기차야. 이렇게. 아니 뭐 그래도 내가 힘이 세니까 뭐 함부로 놀리지 못할 것 같은데? 그러면 몰래 놀리지 않을까? 야, 토마토야, 토끼야, 토마스 기차야. 와, 진짜. 토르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은 진짜 아무도 못 놀리게 힘이 완전 센 타노스는 어때? 내가 타노스면은 아무도 마음대로 못 놀릴걸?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너 타노스 하려면 머리 밀어야 되는데? 응? 타노스 머머리잖아. 아, 맞다. 타노스 머머리지. 그리고 얼굴이랑 몸 색깔도 보라색인데 엄청 이상하지 않을까? 뭐 가지 같기도 하고 포도맛 폴라포 같기도 하고. 보라색 머머리라. 아, 그거는 길 다니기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지금 네 머리는 안 창피하고? 아이, 뭐라는 거야? <laughs> 웃으라고 농담한 거 아니야. 아, 웃으라고 농담한 거 아니라고? <laughs> 응? 아니라고? <laughs> 농담, 농담. 아니면 멋있는 걸로 하면 되지. 조커 어때, 조커? 조커? 머리도 녹색에 맨날 정장 딱 입고. 어? 왜 갑자기 다른 사람이 생각이 나지?
하지 마라.
야, 조커 하기가 제일 힘들어. 왜? 머리 녹색으로 염색해야 돼서? 아니. 그럼? 너 입 찢어야 돼. 왜? 입을? 그래, 조커 입이 여기까지 찢어져 있잖아. 이렇게 쫙. 아, 그건 좀. 야, 진짜 입술 여기 조금만 찢어져도 엄청 아픈데 여기까지 이만큼 찢어지면은 너 그거 참을 수 있겠어? 못 참지. 그래, 조커는 무슨. 아, 뭐 다른 히어로 없냐? 아, 그게 그거 캡틴 아메리카는? 캡틴 아메리카? 겉모습도 완전 멋있고 힘도 세고 완전 좋을 듯. 야, 너 캡틴 아메리카가 어떻게 만들어졌어? 어떻게 만들어지기는 그 인체 실험을 해서 몸이 완전 강해졌는데 이 어쩌다가 이 냉동인간이 됐다가 딱 깨어나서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가 된 거지. 그럼 너 일단 얼어야 돼. 응? 아, 너무 추울 것 같은데. 그리고 만약에 네가 그냥 될 수 있다고 쳐도 캡틴 아메리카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뭐야? 방패? 너 방패 있어? 있겠냐? 그럼 너 뭐 밥상 들고 싸울 거야? 그 뭐 밥상이라도 이렇게 딱 들면은 괜찮지 않을까? 괜찮기는. 너 방패 들고 적들이랑 막 싸우다가 공격했을 때 이걸로 탁 막으면 밥풀이 탁 튀어갖고 옷에 탁 붙고 막 김치국물 탁 탁 튀어갖고 막 적군들이 아 이게 어디서 나는 김치국물 냄새야 막 이렇게 놀릴 텐데 참 좋기도 하겠다. 그럼 밥알 공격이랑 김치국물 공격을 탁 이렇게. 그러면 그게 멋있겠냐? 그것도 그렇네. 그래, 히어로 되기 힘들다니까. 그럼 아예 귀엽게 앤트맨은 어때? 앤트맨? 작아서 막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고 완전 재밌을 것 같은데? 심심하면 네 콧구멍에도 들어가 보고. <laughs> 나 비염 때문에 코 속에 콧물 엄청 많은데 들어올래? 으, 더러워. 그리고 야, 너 ant가 뭐야? Ant? 개미? 너 일개미면 어떡할래? 뭐라고? 너 죽을 때까지 일만 해야 돼. 그리고 너 막 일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개가 이렇게 탁 보더니 거기다가 오줌이라도 이렇게 쫙 싸봐. 너 완전 휩쓸려 갈걸? 완전 오줌 파도 타기 하겠네. 그치. 앤트맨도 힘들어. 뭐 다 힘드네. 그래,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또 누가 있지?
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은 어때? 스파이더맨? 막 이 거미줄로 해갖고 건물 사이도 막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 너 그 쫄쫄이 입을 수 있겠어? 쫄쫄이가 왜? 완전 멋있잖아. 나는 그런 쫄쫄이면 입을 수 있어. 아, 그래? 그럼 이건? 어떤 거? 스파이더맨이 거미한테 이렇게 탁 물려서 거미처럼 된 거잖아. 그치? 너 아까 스파이더맨이 거미줄도 쏜다 그랬지? 응. 그거 아니야. 응? 뭐가 아닌데? 원래 거미들은 거미줄 엉덩이에서 나오는데? 뭐? 엉덩이에서? 그럼 거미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 그거 뭐 방구 끼는 거 같은데? 근데 원래 거미들이 진짜 이래. 아, 저렇게 하면 멋 없는데. 스파이더맨도 힘들어. 차라리 슈퍼맨은 어때? 슈퍼맨? 응. 하늘도 날 수 있고 눈에서 레이저도 나가고 옷도 멋있고. 아, 슈퍼맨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대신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 팬티를 바지 위에 입어야 돼. 뭐라고? 잘 생각해봐. 슈퍼맨 팬티를 밖에 입었어. 아, 맞네. 근데 왜 팬티를 밖에 입었지? 그렇게 정신이 없을 정도로 슈퍼맨 일이 바쁘다는 게 아닐까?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이쿠, 그럴 수가 있나? 근데 슈퍼맨 되려면 그렇게 해야 돼. 와, 히어로가 진짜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깽골.